자, 여러분, 한국항공우주 체급이 변했죠. 주식이 이렇게 체급이 변하는 순간에는 팔면 안 됩니다. 제 장담하는데 여러분들 땅 치고 후회할 수 있어요. 오늘 뭐 14만 4,600원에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뒤늦게 상감이 좀 없잖아 있는 그런 자리긴 합니다만은, 저는 여기 구간 10만원대에서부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여러분들 한국항공우주는 팔면 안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매도는 20만원에서부터 생각을 해야 된다. 시대의 흐름이 지금 우주와 방위산업으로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거래량을 터져줄 수 있는 어떠한 변곡점이 생길 만한 임팩트 있는 사건만 터져주면 된다라고 하면 되는데, 왜 터졌죠? 그래서 지금 몇 거래일 연속 계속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여기 차트상으로 완전 정배열이고 이거 그냥 터진 주가가 올라가는 건 시간의 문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갔어요. 그러면 다음번 타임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한국항공우주를 조금 더 사고 싶은 사람도 분명히 계실 것이고, 나는 여기서 만족하고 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다 각자 이제 컨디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분들한테 전부 다 해당될 수 있는 오늘 영상 하나로 다 요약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요거는 오늘 내용은 거의 뭐 특집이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이제 왜 방산이냐에 대해서 쪽에서 떠들어대는 그 이유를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릴 거니까, 주변 지인들한테 야, 주식 뭐 사면 돼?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사면 돼? 라는 질문 나오면 아니 지금은 방산 사야 돼 라고 설명을 기가 막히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내가 말주변이 없다 하신 분들 그냥 제 영상을 공유하기로 그냥 공유해서 보내주시면은 야, 너 주식 잘한다 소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꼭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공유하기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은 차트 설명부터 하자는 겁니다. 자, 한국항공우주는 제가 뭘 보고 얘 그렇게 호언장담하면서 주가가 터질 것이다 터질 것이다 라고 말을 했냐면은 요거 있죠. 지금 2025년 1월부터 해서 한국항공우주는 전체적으로 2025년도 여러분들 코스피 지수가 72% 올랐어요. 한 해 동안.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다 증시가 올라갈 때 같이 한번 빠를 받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시기가 있었고, 올라가다 보니까 당연히 주식은 사고 파는 사람들이 심리가 작용을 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조정이 나오는데 조정이 얼마나 나오느냐를 여러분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테마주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갔다가 벅 하고 꺼지는 거 많이 봤잖아요. 대표적인 게 뭐 동신건설 이걸 보면 되는데 뭐 언제예요? 뭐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벅 갔다가 버버버버버벅 해가지고 거래량 없는 그냥 줄 하락, 이렇게 이제 고점이 어디였는지도 보이지도 않는 이런 변동성이 생기잖아요. 이런 경우는 왜 그래요? 회사가 제대로 된 실적과 기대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던지는 거예요. 근데 한국항공우주는 조정이 나오면 어디에서 지지를 받는지 정확하게 잘 보시면은 중요한 이동평균선들 자리를 밟고 가거나 혹은 이런 데에서 한번 빠지게 되면은 과하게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특히나 이 회색선은 121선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이동평균선의 과학을 좀 알고 가셔야 되는데, 제가 설정한 거는 5일, 10일, 20일, 60일, 120일, 200일선인데 하나하나 설명드리자면 저는 5일선, 11선까지 솔직히 잘 안 봅니다. 21선부터 좀 보는데 21선은 우리가 주식장은 빨간 날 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거래일 기준이에요. 거래일. 당연히 거래가 열려야 평균치를 낼 수 있겠죠. 당연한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거래일 한 달이거든요. 얘가 한 달. 그러면은 60은 20의 몇 배예요? 3배잖아요. 그럼 얘는 뭐예요? 3달. 그러면 주식시장에서는 이걸 1분기로 봐요. 121선은 뭐예요? 이 3달에 2배잖아요. 6달이죠? 그러면은 이거는 반기가 되겠죠? 그러면 201선은 뭐냐? 이게 딱 1년입니다. 그러니까 종목이 회사의 기본적인 매출액과 방향성이 좋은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꾸준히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쭉쭉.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좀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대형주들, 뭐 주식이 10만원, 뭐 8만원 이런 거 상관없이 회사가 좀 상징성이 있는 걸 사시는 분들이 잘, 간혹가다 테마주로 정말 잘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뭐 10만 명에서 한두 명 정도 사고요. 죽을 때까지 이제 실패할 때까지 하니까 웬만하면은 그런 종목들 안 했으면 좋고. 그래서 이제 차트적으로도 이렇게 완벽한데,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 이동평균선 밟고 올라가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이렇게 정배열에 완전 가깝고 이게 계속 이렇게 가다 보면 언젠가 만나겠죠. 그러면 필수 불가결로 회사가 기본적으로 돈 잘 버는 회사들은 이렇게 가면은 슈팅이 나와요. 근데 이 슈팅이 나오는 게 그냥 단순 몇 퍼센트 쭉 올라가고 빡 꺼지는 게 아니라 그게 레벨업입니다. 그러니까 체질이 변하는 타이밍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갈 때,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갈 때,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갈 때, 이 사람도 체질이 변하는 순간들이 변곡점이 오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항공우주는 중학생에서 고등학생 가는 이 레벨 정도 된다고. 할인 분별 잘하고 회사가 제대로 방향성 잘 잡고 가는, 그렇게 보면 돼요. 그럼 얘네는 언제 팔아야 되냐? 급하신 분들은 20만 원대에는 팔으면 돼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올해 굳이 팔아야 될 생각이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방향성이 잘 좋아져요. 자, 여기서 두 번째 차트적인 설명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두 번째로 왜 지금 방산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되냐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잠깐 좀 물 좀 먹고 쉬어가면은, 자, 일단 근본적으로 우리나라 증시는 산업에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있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왜? 회사들을 주식시장에 상장시켜 놓은 거죠. 그러니까 잘 보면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랑 매우 비슷합니다. 삼성전자가 당연히 시가총 1위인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해요. 반도체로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요 근래 주식이 많이 올라갔죠. 삼성전자가 얼마 전까지는 막 5만 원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14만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3배가 올랐어요, 바닥에서. 근데 이건 뭐 당연한 거거든요. 실제로 반도체도 잘 수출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도체도 뭐 때문에 잘 갔어요? 매출이 잘 나오니까. 근데 이 방산 쪽도 한국항공우주도 잘 팝니다. 그래서 잘 보면은 뉴스들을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첫 번째, 국제적으로 문제가 생겼던 게 한 번 몇 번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제 베네수엘라의 대통령이었던 이 마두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체포됐죠. 이게 USS 제너럴 포드 함이라는 이 항공모함에 체포가 돼가지고 눈 막 귀마개 가리고 이렇게 잡혀온 사진인데, 참고로 좀 해프닝을 말씀드리자면 요 양반이 체포될 당시에 나이키 풀세트를 입고 있는데 이게 29만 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품절됐대요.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작전 개시하고 4시간 만에 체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의 힘이 어마무시하구나에 대해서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깨닫게 되는 사건이 발생했다. 그러면서 방위산업과 자주국방에 대한 경각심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재조명된 거예요. 근데 사실 이 방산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이제 투자를 한 거는 옛날부터 됐었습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건 구글어스로 지구본 돌리면서 여러분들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제 4년차로 접어들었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한 지 4년이 됐어요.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땅에 거의 양질의 토지가 있고 거의 뭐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여기 크림반도, 돈바스 지방이라고 해요. 여기를 그냥 넘겨줬어요. 이번에 넘겨주는 걸로 양해각서가 체결되고 종전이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이렇게 밀고 왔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또 재밌는 건요, 여러분들, 이 전쟁이 4년이나 갈 거라는 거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유럽 전역에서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잠깐만, 여러분들도 생각이 비슷하게 될 건데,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했는데 미국은 우크라이나 편을 들어주지 않고 러시아의 편을 들어주는 그런 모습이 좀 많이 연출이 됩니다. 실제로 유럽연합에 있는 국가들도 우크라이나에 직접적으로 군사를 파견하지는 않고 무기를 간접적으로 지원해주거나 아니면은 금융 지원을 하는 그런 식으로 방향성을 좀 잡고 가는 모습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그런데 생각보다 러시아를 대하는 미국의 방향성도 그렇고, 미국이 나토라는 이 북대서양 조약기구 요거를 탈퇴할 거다. 왜? 니들이 내가 지켜준다고 하니까 방위비에다 돈 안 쓰고 그 돈으로 무임승차를 해가지고 우리나라만 쎄 빠지게 니네 지켜준다고 하는데 정작 바가지는 안에 세고 있고, 나 안 지켜, 나 나토 탈퇴할래 하니까 부랴부랴 유럽 국가들이 방위비를 올리기 시작을 했어요. 방위비를. 그래서 실제로 GDP 대비해서 3% 이상 올려라라고 처음 얘기를 했을 때 가장 먼저 실행했던 건 폴란드입니다. 그래서 폴란드가 우리나라의 K9 자주포랑 이런 걸 많이 사간 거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뭐 참고로 이제 폴란드는 이미 많이 팔려갖고 여기 보면은 리투아니아라고 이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리투아니아가 이번 내용의 핵심인데, 아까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유럽 국가들이 방위산업에 투자를 많이 한다는 거 말씀드렸죠. 이 발트해라고 바다 여기에 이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라는 발트 3국이 있습니다. 여기 국가들이 이제 방위산업에 눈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참고로 얘네들이 유럽에서도 되게 체급이 약한 친구들입니다. 근데 얘네들까지 이제 방위산업에 돈을 써야 될 수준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 유럽 전체도 얼마나 많이 돈을 쓰고 있냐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거 독일이죠. 자, 폴란드가 이제 군비 증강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옆에 있는 폴란드 옆에 있는 독일 입장에서도 야, 우리가 폴란드가 저렇게 이제 사 모으는 거는 전쟁이 날 거라고 대비하고 있는데 우리도 가만히 있으면 될까? 라고 독일도 재무장을 한 거예요. 이거 근데 그림이 좀 이상하죠. 전체적으로 냉전 체제로 가다가 강대국끼리 소련과 미국이 대략 막 치고받고 치고받고 얘기를 하다가 갑작스럽게 전쟁이 나고 독일이 다시 재무장하고 그러면 세계대전이 또 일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이 폴란드 입장에서도 잠깐만, 넌 왜 또 방산에 대해서 준비해? 하면서 프랑스도 방산에 대해서, 영국도 스페인도, 그래서 유럽 전체적으로 지금 다 이 방위산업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참고로 좀 재밌는 내용인데 여기 벨라루스라는 국가가 있는데 얘네들의 별명이 하얀 러시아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되게 공산주의 친러 성향입니다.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폴란드로 그냥 육로를 열어가지고 침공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현재 지금 군사 전문가들에게서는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중요한 게 여기 러시아 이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내용이 나온 거고, 그리고 또 재밌는 게요, 여러분들 여기 말고도 맨날 하루 종일 싸우는 지역이 있죠. 여기 중동 지방입니다. 참고로 이제 중동에서도 군사력 1, 2위에 대해서 좀 얘기가 많은데 사우디랑 이집트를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집트가, 여러분들 이집트 하면 그냥 피라미드만 생각나잖아요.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 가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집트가 이 중동 지방에서 군사력이 2위랍니다. 2위. 그러니까 엄청나죠. 그래서 얘들이 왜 이제 자주국방에 대해서 국방비를 좀 투자를 하느냐에 대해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참고로 이집트의 K9 전차 같은 게 무지하게 잘 팔립니다. 현지 생산의 국민들도 자국 국민들도 많이 사용한다고 해요. 참고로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여기에 같이 함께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좀 있다 정도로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유럽 지방하고 중동 지방만 해도 상당히 매출 많이 낼 수 있는데, 또 다른 문제는 요즘 대만 얘기. 그래서 대만과 필리핀과 그리고 캄보디아에서 있었던 얼마 전에 이 마약단지였죠. 프린스 그룹 그거 또 이렇게 패는 거 보면서 여러분 많이 좀 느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방위 산업에 대해서 많이 콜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국항공우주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현대로템이라든지 한화시스템이라든지 이러한 종목들이 좀 잘 갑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제가 하나 딱 꼽자고 하게 되면 한국항공우주를 설명한 거는, 이 친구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거의 국영기업에 가까운 느낌. 그래서 이제 주주들의 현황을 좀 보게 되면은 네이버에 들어가서 한국항공우주를 검색해 보세요. 그래서 여기 아무거나 눌러 들어가서 종목 분석 눌러보면은 지금 지분이 어떻게 돼 있냐, 한국수출입은행과 국민연금공단입니다. 이거 다 더하면 한 40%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체 3분의 1에 대한 물량이 이 국가가 개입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그런 식으로 좀 보면 된다. 그러면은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듯 한국항공우주 나는 지금 팔고 싶어. 갑작스럽게 돈이 나갈 타이밍이 있어. 근데 그런 분들은 팔아도 됩니다. 다른 종목 사야죠. 근데 그런 분들은 절대 다시는 본인이 한국항공우주를 살 수가 없어요. 왜? 여러분들이 아마 팔 때쯤 팔았고 다시 살려고 하게 되면 한 20만 원 정도 가 있는 게 평균이 될 텐데, 그러면은 다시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혹시 14만 원이었을 때 내가 혹은 10만 원일 때 한국항공우주를 사가지고 재미를 봤는데 20만 원, 뭐 21만 원, 30만 원대 살 수 있겠어요? 이거 절대 못 삽니다. 손이 안 좋은 종목인 거 알고 있으면서. 근데 매일같이 올라가는 거 보면서 FOMO로 느낄 겁니다. 그러다가 이상한 종목 사는 거, 삼성전자처럼 계속 올라가는, 계속 올라. 여기서 살 걸 생각했겠죠, 여러분들도? 여기서 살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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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걸. 빠지네. 그렇지. 안 사는 게 좋았어. 살 걸, 살 걸. 아, 샀을 걸. 내가 여기서 봤는데. 이 생각 들잖아요. 딱 한국항공우주도 저렇게 갈 겁니다. 장담할 수 있어요. 방향성이 정해진 종목 함부로 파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는 소리냐. 자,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 단기적으로는 종목이 많이 나와요. G2G 바이오 이런 종목, 주성엔지니어링, 뭐 고영 눌림 나오고 다시 가고 있죠. 그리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뭐 이렇게 꾸준히 잘 가는 종목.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 단타를 치면 되는데, 제가 단타를 어떻게 실제로 재밌게 치고 있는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같이 요거 진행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올 한 해도 정말 다사다난했죠. 그런데 이제 기회가 참 많았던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이제 하반기 때 단타반을 좀 모집을 해서 시드 100만 원으로 출발을 해서 하는 단타반을 좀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한 해를 좀 돌아보면은 그런 경험들이 좀 있잖아요. 내역들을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10월 달에 우린 PTS를 시작으로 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이 뭐 거의 더블 가까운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우린 PTS 54% 수익 났고, 세로닉스, 와이바이오로직. 10월, 11월은 이렇게 되게 여러분들도 잘 기억이 나시겠지만은 조정도 많았고 그리고 하락장이다라는 생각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다가 올해 어땠어요? 12월 되면서 정말 우주항공 테마로도 돈이 많이 쏠리기도 하고 자율주행 뭐 여러 가지 정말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판에 제가 또 한 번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던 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우린 PTS 여러분 차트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강력하게 상승을 했죠. 자율주행과 관련돼 가지고 자동차 관련해서 수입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100만 원으로 항상 시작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뭐 더 갖고 올 필요도 없고 딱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고 다시 리셋하고 1000만 원 만들고 다시 리셋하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12월 어때요? 현대무벡스 9,910원에 잡아서 16,810원에 날리면은 69% 수익입니다. 그래서 100만 원 시작한 계좌가 247만 원이 됐고, 그 다음에 우리 관심이 정말 많았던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우주항공 종목 중이었죠. 수급이 많이 터져서 1610원에 들어와서 18,310원 정리 나가면은 400만 원이 되고, IT센 글로벌도 상당히 많이 장기간 상승을 많이 했어요. 22,000원에 잡아서 34,500원에 매도하면은 56.81% 수익이 났겠. 그래서 이게 660만 원으로 올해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누적 수익률 보세요, 여러분들. 899%입니다. 이 퍼센트만 다 더해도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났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러분 지금 몇 번이나 1,000만 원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올해에도 여러분들한테도 분명하게 있었어요. 다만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어느 종목으로 어떻게 단타를 쳐야 되는지가 감잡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2026년 대비해서 단타반 선착순 모집 중에 있는데 붉은 말의 해예요. 그만큼 내년에는 정책적으로나 그리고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이 풀릴 것이고, 신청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제가 실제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있는지 잠깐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자, 일단은 신청부터 먼저 하실 분들은 선착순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 영상 보시면서 여기 010-4438-5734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고, 자, 문자로도 제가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11월 28일 이렇게 날짜 다 찍혀 있죠? 제가 문자로도 이렇게 보내드려요. 마운자로를 한국에서 생산한다. 미국의 일라이릴리가 SK와 첫 GLP-1 단독 거점을 만든다 해서 수혜주 IT캠이라고 떡하니 잡아드립니다. 시간도 적혀있죠? 오전 9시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때 문자로도 동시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때 잡으면은 어때요? 37,550원에서 매수가 들어가게 되고 20.53% 상승이 나오는 IT캠, 이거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장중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종목이죠. 오늘 11월 월봉 처음 생기는 날입니다. 12월 들어와서 제가 브리핑 드렸던 내용이 되겠죠. 오늘 끼부린 애들이 한 달간 매우 강세일 가능성이 높아진다. 우린 PTS 보면 됩니다라고 정리해서 올렸던 게 시간 보세요 여러분들. 8시 58분에 정확히 찍어드렸고 시간 보세요. 진입 타점은 우린 PTS 9시 8분에 상승이 얼마만큼 나왔어요? 16.2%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장중에는 여러분들 뭐 텔레그램 보고 유튜브 볼 시간 없잖아요. 제가 문자로 싹 정리를 해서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010-4438-5734 여기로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2026년 대비반 미리 여러분들 들어와서 저랑 좀 조율을 하고 나서 단타가 진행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올해 좀 수익이 별로 마음에 안 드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분명히 내년에 2026년에는 엄청난 기회의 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청하시는 방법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보면은 더보기란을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파란색 글씨 입장 링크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현재 텔레그램 소통방은 인원이 꽉 찼기 때문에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더 이상 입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기 누르시면 바로 문자 앱으로 들어가서 010 여기 제 번호 4438-5734로 연결이 바로 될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전송 버튼만 띡 눌러주면 되고 이 메시지 있는 거 그냥 지우신 다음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혹은 여러분들 지금 이 QR코드 제가 계속 띄워놓죠. 여기 화면에. 이거 핸드폰 기본 카메라 키신 다음에 갖다 대기만 하면은 요 문자 보내는 창으로 넘어가거든요. 여기서 이 메시지 지우고 그냥 단타 혹은 여러분들 뭐 하고 싶은 말 적어서 보내도 됩니다. 되게 쉽죠? 참고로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가끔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아침 시간에 혹은 교대 근무를 해가지고 단타는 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장기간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도 좀 준비를 해놨는데 그 전에 한 번 더 설명드려보면은 저는 항상 100만 원으로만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단타 100만 원만 들고 하세요. 너무 욕심낼 필요도 없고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고 그거 그달 종료하고 다음 달 또 넘겨서 또 1000만 원 만들면 매달 1000만 원씩 여러분들이 벌어가면은 한 달이 1년이면 얼마예요? 머릿속에 생각이 딱 드시죠? 계산되죠? 단타반 2026년 데뷔반 2기생 모집합니다. 10월, 11월 그리고 12월까지 조기 달성했고요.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30명 제한 달성하게 되면은 저는 얄짤없이 이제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보면서 바로 신청을 남기셔야겠죠. QR코드 스캔하면은 바로 문자로 넘어가기도 하고 QR코드 못 찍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로 여기 있는 번호로 보내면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단타가 여러분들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장기간 보유할 수 있는 종목, 장투 종목 제가 선별을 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자, 과거에도 제가 APL이라는 종목을 2월 11일 날 말씀드렸고 이 친구는 52,000원에서 400% 떴습니다. 그 외에도 한화비전 이 친구도 124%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제가 엄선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장기간 장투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 선정을 해야 하는데 그 종목에 대한 설명도 바로 이어서 좀 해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단타반 신청하실 분들은 010-4438-5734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참고로 이 단타반은 뭐예요? 선착순 30명이고 2026년 내년 데뷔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인원이 꽉 차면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바로 연락 남겨주셔야 된다는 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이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반을 실제로 운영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바로 신청해주세요. 최근에 들어서 구글 그리고 애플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참고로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구글과 관련된 이 반도체 기업들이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또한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엄청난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호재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단순 빅테크 기업 하나인 구글만 붙은 게 아니라 애플도 같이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고요. 참고로 제가 과거에 드렸던 종목들이 뭐 바닥에서 4배, 뭐 3배 이렇게 간 기록들이 많이 있어서 그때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종목 받아갔으면은 뭐 차 한 대들 다 아마 바꾸셨을 겁니다. 바로 볼게요. 자, 오늘의 기업, 이 기업은 구글에 이어서 이번에 애플과도 언어 관련 데이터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땡땡땡땡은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와의 계약 내용에 밝은 한 관계자가 구글은 이미 언어 데이터 계약을 체결을 하고 관련 사업성을 진행 중이거나 종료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구글에 이어 애플과도 최근 유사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다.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냐면요. 자, 구글과 애플 이 두 가지 기업은 지금 현재 어떻게 됩니까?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큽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우리나라를 이제 AI 선도 국가로 만들겠다라고 이제 천명을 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새로운 구글과 애플, 그 외에 엔비디아 등등 여러 기업들과 언어 모델과 관련된 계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기업이 또 다른 호재가 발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언제든지 폭등할 수 있다. 이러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제가 차트가 정말 미쳤다고 말씀드렸죠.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현재 종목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 어때요? 뭔가 고점까지 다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사면은 왠지 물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 자, 차트를 다시 보면 여러분들 어떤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되냐? 바로 하단에 있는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 종목은 19,410원, 이 전고점 부근이라고 하게 되죠. 과거에도 이 전고점이 한번 생겼었는데 현재 어떻게 돼요? 2025년 들어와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주가는 계속해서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잖아요. 이런 경우 뭐예요? 100% 세력이 매집이 들어갔다. 그리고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여러분들 현재 하단에 보면은 거래량 부분은 거래량이 줄고 있죠. 거래량이 주는데 주가는 올라간다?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은 여러분들 유통주식 숫자라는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식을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면은 예를 들어서 100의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데 거의 90에 달하는 주식을 매집을 했으면은 나머지 개인 투자자들은 10의 주식으로만 매수 매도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적은 거래량으로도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러나 이 종목에 제가 왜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저한테 이 종목을 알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을 하냐면은 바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지만은 이 전고점 부근에서는 위험회피 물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로 이런 식으로 받아가면은 폭등이 나왔을 때 더욱더 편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라는 게 발견돼요. 어떻게? 여기 부분 보면은 세력들의 흔들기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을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 상승 파동이 아주 강하게 나올 자리다. 자, 이 구간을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전고점 근처, 그리고 제가 검정색 선으로 한번 그어놨죠. 전고점 근처랑 그리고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온 구간, 그리고 바닥 구간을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검정색 선에 그대로 겹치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급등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급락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이라면은 여러분 이 캔들 하나가 몇 퍼센트냐면은 30%가 넘습니다. 30%가 넘어요. 35% 정도 되는데 그러면 하루아침에 여러분들 매수를 했는데 35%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음번 이 구간에서는 또 기다렸다 여기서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한 번 더 페이크를 줘서 아예 주가를 들어 올려버리는 이런 식으로 패턴이 바뀝니다. 그럼 여러분들 세력은 어떻게 돼요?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본인들의 손바닥 안에서 있는 거예요. 왜? 어차피 90에 달하는 물량은 뭐예요? 매집을 했기 때문에 얼마만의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어느 정도 상승을 시켜주면은 다시 얘네들이 탄다는 거를 학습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돼요?
여전히 거래량이 줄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왜 여기서 급등이 나올 것이냐라고 얘기하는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가 되겠죠. 과거에도 비슷한 차트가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자, 여러분 이 종목은 STX 엔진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여러분들 XTX 엔진이라는 종목입니다. 과거에 아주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황금주랑 매우 유사한 패턴을 만들었는데 전고점 구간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물량을 뺏으려고 한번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그 몇 년 만에 이제 거래량이 다시 들어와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오죠. 그러면 이 구간 4년 전에 물려있는 구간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샀는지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횡보시키면 어떻게 돼요? 개인 투자 지치죠. 그러면은 4년 만에 갑작스럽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아, 보상 심리가 생기죠. 아, 내가 4년이나 기다렸는데 여기서 털고 나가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겠죠. 자, 근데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물량만 체크하고 다시 주가가 빠지죠. 그러면서 거래가 한번 빵 터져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합니다. 세력들은 이제 주가를 들어 올리기 전에 마지막 물량 테스트 이후에 여기서 또 한 번의 횡보를 만들어버리면 여기서는 100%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이 나가는 구간이죠. 왜? 이번에는 여기서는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올 줄 알고 기대했던 개미들은 여기서 팔걸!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주가는 하락을 했으니까. 그래서 후회하게 되겠죠. 그래서 2022년도 때 급등을 만들어 놓고 물량을 다 뺐습니다. 그러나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횡보시켜 버립니다. 2년간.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바닥에서 4배 대세 상승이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 언제든지 상승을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고 거래량이 하락으로 감소하고 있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황금주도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계속 줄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폭등이 임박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요? 바로 여기 구간이다라고 봅니다. 언제든지 상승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을 이 자리. 자, 다시 한번 돌려보면은 어떻게 돼요? 제가 오늘 준비한 황금주도 3중 고점. 과거에 매우 유사했던 이 기업도 3중 고점 이 자리다라는 거에서 언제든지 폭등을 시켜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죠? 010-4438-5734 문자로 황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게 영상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바로 연락을 주셔야 당장 내일 아침에도 출가를 시킬 수도 있는 종목인데 여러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시면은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 참고로 제가 그간에 드렸던 종목들 list up 보게 되면은 제가 2월 11일 날 APR을 얼마에 말씀드렸었어요? 52,000원대 말씀드렸고 이렇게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근데 APR은 지금도 20만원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APR은 400%가 올랐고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기간에 말씀드렸고 124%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바로 결심이 들어서 이 종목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과거에 저한테 종목 받아가시던 분들은 자동차를 바꿨겠죠. 여러분들 꼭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은 구글과 애플의 초대박 호재가 같이 겹쳐져 있는 오늘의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문자로 황금 뭐라고요? 이 종목 3중 고점 부근에 있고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폭등을 시킬 수 있으나 우리는 뭐예요? 이 구간에서는 분할로 접근하면은 잠깐 좀 하락이 있더라도 폭등 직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분명히 감내할 수 있다. 그래서 진입 타점이 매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18,570원 정도 됩니다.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영상 보자마자 연락 주셔가지고 만원대에 잡으면은 2만원 갔을 때는 더블이 되겠죠. 근데 18,000원이니까 18,000원으로 계산하게 되면은 36,000원 가면 어떻게 돼요? 더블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늦게 주셔가지고 2만원대에 연락을 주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4만원이 돼야 더블이 됩니다. 3만원대 주시면은 6만원 가야 더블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시간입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한테 공개가 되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적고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가면 안 돼서 선착순으로 드릴 거고요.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문자로 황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